トップアイドルになれたら世界はどんな風に見えるんだろう。もしそうなった時も君は隣にいてくれるかな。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풀입니다. 자, 드디어 왔습니다. 예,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 스타라이트 프린세스. 예, 그 후편이, 예, 드디어, 예, 등장했어요. 어제 등장했죠. 그러다가, 예, 또, 예, 저도 뭐 출석 겸 해가지고 잠깐 좀 들렸다가 후편이 나와가지고, 예, 샷도 찍지도 못하고 말이죠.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하루가 흘러갔습니다. 예, 뭐, 좀 아쉬운 것은 좀 있긴 있어요. 그래도, 예, 이 지난 시간 얘기를 한번 되짚어 보면은요, 예, 뉴 제너레이션즈라는 이 그 3인방들이, 그 아이돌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laughs> 길드 게시판에 붙였더니만은, 예, 미식전이 그 엉겁게를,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피냐코라타에 의해서 일단은 강제로 이제 떠받게 되었죠. 예, 그렇게 떠받게 되었는데, 그, 마침 이제 그 다른 무사 마을에서 그 아이돌 오디션이 있다는데 시간을 촉박했어요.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일주일간, 예, 벼락치기라 하듯이 뭐 게릴라 콘서트를 여는 등등 해가가지고 그렇게 갔는데 중간중간마다 그 기억들이 이상하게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 마치 본 시리즈에 나오는 제이슨 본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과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갑자기 우승자가 이제 발표하는 순간, 예, 츠보미라 불려진 녀석이 사실상 우에키로 나오면서부터 거기서부터 전편이 이제 끊어졌습니다. 예, 거기까지 끝이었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후편에서 어떤 스토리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는데, 자, 과연 어떤 이야기 있을까요? 한번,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follow my page, 제가 유튜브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예, 같이 한번 뽑고 시작해야겠지, 그치? <laughs>
特定の条件 を達成すると報酬がもらえ ますよ。
근데, 이렇게 이런 말하기 모르겠습니다만, 가챠 같은 경우에는요, 그냥, 원하는 것이 없어도 그냥 포기하듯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그거 왜 그렇게, 자기 1,000만원 날려가면서 하는지는 또 나 이해를 못하겠더라, 가챠 같은 경우. 자, 어쨌든, 예, 뭐 하셔야지, 이 정도까지만 해주고요. 예, 어차피, 다운로드가 나왔다고 하면은 그때는, 기대를 할 수 있거든. 근데, 지금 제가 그동안, 캐릭터들을 잠깐 살짝 좀 살펴보면요, 맨 밑에 그 새로운 캐릭터가 이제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 지금 우즈키도 뽑았어. 우즈키도 뽑았고, 또 게다가 여기 쭉쭉 내려가다 보면은, 또 누구 있을 텐데, 편호이도 이제 뽑았고 하죠. 편호이도 뽑혔고, 뭐, 그 외에도 뭐, 편호이 말고 또 뭐 있냐, 또, 아, 여기 편호이, 그쵸? 예, 편호이 있고, 카스미도 뽑았고, 정말 이렇게까지 뽑긴 했거든요. 예. 게다가 또 사실 우즈키는 아직 그 플레이 해볼 생각 없어요. 플레이했거든요.
君が望むなら。
자, 그리고, 우선은, 하나 정도는, 예, 해놔야지. 예, 뭐냐고요? 예, 바로, 예, 이거죠. 예. 스태미나는 좀 많이 올려놔야지. 스태미나는. 예. 자, 어쨌든 간에,
私、頑張ってトップアイドルの高みを目指す から応援。
후편, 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럭무럭 우에키가 또 나타나는 거야, 여기서.
見て、りんちゃん、みおちゃん、植木ちゃんがますます大きくなって、一体どうしちゃったんだろ
아마 전편 보셨던 분들 우에키 갑자기 커졌죠? 예.
植木ちゃんのアイドルを欲する心がさらに高まったってことなのかな。
우에키에 대해서 잠깐 좀 검색해봤는데, 여기도 그, 신데마스에 나왔던 그, LIPPS인가 하는 그 마스코트래요. 근데 보니까, 그게 아마 커졌던 건데?
う。そうかもね。あれ？ねえ、あそこ入り口みたいになってない？
오잉?
本当だ。
입구?
もしかしたらあそこから上に登れるんじゃないかな。
어허.
行ってみませんか？もしかしたら植木ちゃんが大きくなった理由がわかるかもしれません。それ楽しそう。大冒険だね。行ってみようよ。
아, 재밌겠다. 그래.
リーヌ様、キャル様、ニュージェネレーションズの皆様はああ言っておられますが、私たちはどういたしましょう。
그리고, 가야겠지. 가는 게 낫지.
まあ、ここまで付き合ってきたんだし、仕方がないから一緒に行ってあげましょう。
그렇죠.
いいんですか、キャルちゃん。
ありがとう。キャルってなんだかんだ優しいね。
うんうん、そんなキャルキャルが大好きだよ。
캬루캬루.
私は優しくなんかないっての。暇だったから一緒に登ってやってもいいってだけなんだから、勘違いしないでよね。
아이고야, 그렇게 말해놓고도 돕겠다는 생각이 있지 뭐. 안 그래요? 캬루가 그런데.
決まりでございますね。それでは全員で参りましょう。
はい。旅は道連れ、ご飯は囲んでですからね。さあ、植木ちゃんの頂上を目指して出発です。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예. 특별 미션도 클리어라는 거죠. 와, 각시 올라갔다가 또 보스도 깨야 돼. 와. 이번 후편 같은 경우는 짭짤하겠다, 잘하면, 뭐야, 갑자기 우에키 미션 클리어 나왔어? 아, 처음에는 그래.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하. 자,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뭐야! <laughs> 이리아가 여기서 왜 나와! 와, 여기 이리아가 나왔고, 그 다음에, 아! 떨어지지만 않으면 될 텐데, 떨어진다고! 페코리드! 자, 그리고, 여기 라비린스도 있어요? 예. 라비린스의 두 2인방들, 그리고, 아, 미사키와 스즈나. 와. 그 다음, 와. 얘네들 나이트메어이죠? 예, 왕궁 기사단. 예, 토모랑 아마 마츠린가 그럴 거야. 얘네들. 그리고, 시오리! 시오리! 아유, 하츠네 찾고 있어. 그리고, 왠지 아시죠? 저 이 캐릭터 진짜 싫어하거든요. 마음에 안 들어. 듣는 순간 그래요. 뭐야, 이거 danger? 자, 해당 측 미션 클리어는, 아, 보스 도전 수 있다. 뭐야. Warning, boss rival. 아하, 이런 식으로. 자, 어째 여기는 음성은 없어요. 자, 한번 해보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소비는 없어요. 예, 그나마, 나 누구누구 찍냐가 이제 걱정인 것 같지. 우선은, 얘 레벨 좀 살펴보자. 레벨 몇이야? 50이야? 그럼 근데 좀 2배가량으로 좀 띄워줘야겠다. 일단 뒤에 받쳐주고, 뒤에 받쳐주고, 2성짜리도 좀 자제합시다. 예, 2성. 그리고, 이오쌤, 중간, 후열이 좀 많은데? 후열을 좀 하나 좀 뺄까? 치카 빼고, 미드 둘 해가가지고 하자. Twitch 데뷔 응원을 좀 한번 해주고, 보자고요. 일단은 뭐, 예. 어느 정도인지 몰라요, 저도. 예. 게다가 또 이런 말이 뭐 있어요. 저는 아무렇게나 찍는 캐릭터여가지고, 좀 그렇거든.
正義のために。
ダメ。
ほんわかしましょ。
자, 오.
見といておくれやす。
역시 탱커는, 예, 세네요.
ダメ。
예, 그래도 너프를 시켜주는구나. 그래도, 이제, 아카리가, 그래도. 어이씨, 박격포도 좀 있다.
教えてあげる。ハートラブストーム。
근데 하트러브 스톰도 좀 약하다. 나중에 육성 만들면은, 좀 세겠다, 좀. 일단은 뭐, 1차적으로 일단은 보여주는 것 뿐입니다. 일단은. 예, 그런 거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오. 와우! 한 방이 이렇게 셀 줄 몰랐다. 그리고,
頑張れ頑張れ。
깜바레, 깜바레!
クラがいい。これで終わりだ。
이걸로 끝이다! 자전 일삼!
やりますな。明かりとな優雅に行きますえ。メルヘンカーデ。助かる。かわいいわね。ほらほら。
와, 근데 진짜 저 정도까지 해도 진짜, 이 정도쯤이면은 거의 뭐, 일단 반은 깎아 먹고 갈 것 같아. 반은 깎아 먹고 가고, 그러고 나서 이제 앞으로의 이제 계획을 좀 생각을 좀 해봐야겠죠. 예.
ごめんね。教えてあげる。ハートラブストーム。
야, 근데 하트러브 스톰이 진짜 약하긴 하다.
明かりと仲良くしましょう。
자, 빵! 와우.
行きますよ。頑張れ頑張れ。
아, 아카리는 진짜, 자칫 잘못하면은, 아시죠?
憧れちゃう。
예.
クラがいい。これで終わりだ。死で一戦。
와.
憧れちゃうわ。そりゃ。
자, 어쨌든, 아, 근데 반 이상 깎아 먹긴 하네, 그래도 반 이상은.
メルヘンカーデ。助かる。
이쯤이면은 뭐, 예, 일단은 뭐, 못 건네더라도, 예, 다 후발주자가 일단 나가면 되니까, 그럼 되니까.
ハートラブストーム。
일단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여기까지예요. 예. 그 다음 이제 후발주자가 필요하겠지, 예. 그 다음 후발주자가 필요할 거야. 그 다음 후발주자, 예, 봅시다. 뭐, 그래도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네, 그래도. 일단은 오메메 투입, 오메메를 투입하자. 오메메 투입하고, 그리고 마망, 삼성 마망에다가, 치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차피 간단하게 끝날 거예요. 예, 간단하게. 저 정도 이제 반 이상 이제 깎아 먹은 건 치고는, 대단한 거야, 이게. 그나마.
お互いの距離に気をつけないと。あなたに力を。
隙だらけ。行くわよ。おめめちゃん出番です。
야, 근데 유카리가 저렇게 당하고 나면 좀 아프겠다. 아니구나,
元気をお届け。
노조미가 당하구나.
それ頑張れですよ。
歌の力を、大気の加護を。
자, 대지의 가오요.
ありがとね。
자, 그리고, 이걸로 끝이겠다.
トラトラトリャおめめちゃん
아니구나. 저럴 때마다 오메메가 불쌍한 건 나뿐이겠지? 그렇지? <laughs>
キラキラをあげる。
농담 삼아서 얘기하는 거지만요. 예. 아니, 가끔, 이런 말이 오겠습니다만, 진짜, 루의 그 오메메 던지는 저거 보면은, 오메메가 가끔 불쌍해 보이거든.
私、お役に立てましたか？
오메메가. 자, 뭐, 어쨌든 보스 이렇게 끝났고, 뭐야. 넘어간다, 아니야? 뭐야. 뭐야! 더 커지는구냐! 우주 끝까지 가려는 거 아니겠지, 어? 자, 야, 야바이 데스네. 진짜 우에키 정말 수수께끼투성이죠? 예. 이따 한번 계속 가보자고 얘기하고, 이렇게 해서 미션 클리어, 야, 구름이 되다니. 푹신, 푹신, 다음에 주의하면서 가야겠지, 그치? 자, 보자. 위에 조금 올라가면, 나이트메어에, 주디랑 크리스티랑, 그리고, 동물원단, 자경단이죠, 예. 카스비랑, 마호, 그리고 미식전단, 와. 이거 언제까지 커질 거야? 이거 우주까지 커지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와. 자, 그리고, 예, 성취권을 지하면, 아오이! 아오이! 이럴 때마다 여러분들, 아오이가 불쌍해. 비비랑, 그리고, 푸딩이랑, 얘 누구였다 까먹었네요. <laughs> 누구였지 까먹었대요. 승천하면 안 되냐고? <laughs> 그래. 자, 그리고, 미식전이랑, 자, 누구였더라? 우즈키, 맞다, 우즈키, 야.
아, 야바이디스네? 똑같이 나가요, 여기서. 와. 그리고, 아이고야. 사렌디아. 야야야야야, 아야네. 쿠루미랑 같이 놀고 있어. 와. 쌀에는 어디냐, 쌀에마마. 어? 쌀에마마 어디 있을까? 자. 와. 오, 야야야, 혼다 미워. 위험해, 위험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여러분, 안전장치가 없으면 진짜 이럽니다. 예, 조심하세요. 예. 그리고, 쉬어. 아, 여러분, 이거, 하츠네를 얼른 불러야 돼! 자, 탈카오니 어서오시고요. 자, 지금 팔로우 부터 지금 유튜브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프리카를 보시면 아시죠? 추천과 에지케테만 부탁드리는데, 아, 하츠네, 이러면 안 돼! 아이고. 자, 이제 위험이 요렇게까지 있는데, 우선은, 예, 여기까지 봐주고, 예, 애니메이션 봅시다. 애니메이션 봐야겠다. 애니메이션 근데 나오려나, 근데? 아, 스토리죠, 예. 자, 해저드 트리? 라고 했는데, 트리? 라고 나와있어요. 예, 어떤 내용인지 보자고. 전편까지 일단은 끝났지. 자, 이제 1화, 이제 후편이라 들어갑시다. 예. 보자고,